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신청은 이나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소박하고 예쁜 꽃인 왁스플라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흰색 앙금과 녹색 앙금 그리고 노란 앙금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흰색 앙금은 흰 색소, 윌튼 색소를 사용해서 조색을 했고요. 녹색 앙금은 쑥가루 혹은 녹차가루를 이용해서 조색해 주시면 됩니다. 노란 앙금은 단호박 가루나 윌튼 옐로우 색소, golden yellow나 레몬 yellow가 좋은데 저는 조금 진한 색상을 좋아해서 golden yellow를 이용해서 조색을 해줬습니다. 사용될 팁은 59도와 3호 그리고 여기 2호 팁입니다. 작은 꽃이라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먼저 녹색으로 가운데 기둥 부분을 쭉 짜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작은 기둥들을 세워줍니다. 여기에 59도 팁을 얇은 쪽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두꺼운 쪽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두꺼운 쪽을 엉덩이를 박으시고 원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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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섯 잎 이렇게 해주시고요. 가운데 뾰족한 부분을 제외하고 노란색 2호 팁이 두꺼우신 분들은 1호 팁이나 0호 팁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 가운데 부분, 뾰족한 부분 옆으로 자리를 잡아줍니다. 뾰족뾰족하게. 가운데에 안 보이는 초록색 부분을 다시 살려주세요. 다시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가운데에 쭉 짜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원형을 중심으로 5 기둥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59도 튜브로 두꺼운 엉덩이 부분이 아래로 갈 수 있도록 안쪽으로 박아주시고 원형을 이렇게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마무리 하셔도 되지만 조금 더 깊이감이나 조금 더 생화 같은 느낌을 원하신다면 노란색을 첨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잎 사이사이로 이렇게 펼쳐질 수 있도록 이렇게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왁스플라워는 이렇게 작은 꽃이기 때문에 여러 개가 모여서 피는 꽃이에요. 그래서 어레인지 하실 경우 한쪽에 같이 몰아서 어레인지 해주시는 것이 가장 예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